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DKBS입니다. 지금부터 공정한 소통의 중심 DKBS에서 보내드리는 11월 16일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달이 저기 높이 떠 있어.
달빛 아래 그대와.
내가 있어. 널 내려다보고 있어. Yeah. 달이 저기 높이 떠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내 눈앞에 쏟아지고 있는
코끝이 시려지는 계절, 겨울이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추워진 날씨는 감기에 걸리기 딱 좋은 환경을 만들어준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런데 혹시 지금 얼죽패를 외치며 추위에 떨고 계시는 학우분이 계신다면 내일부터는 꼭 따뜻한 옷 챙겨 입으시면 좋겠습니다. 패션도 좋지만 건강을 지키는 것만큼 중요한 것도 없으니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11월 16일 달빛 아래 그대와의 진행을 맡은 박채아입니다.
너를 닮은 별이 반짝 떠 있어 떠 있어. Yeah.
작사가의 노트. 매일 밤 멋진 작사가가 되기 위해 노트에 서걱서걱 써내려가던 소중한 이야기들. 때로는 행복하고 또 때로는 감동적인 가사들로 가득 찬 그들의 노트를 코너 작사가의 노트에서 살짝 펼쳐보려고 합니다. 작사가의 대표곡부터 가사 속 숨은 의미까지 특별하고 재밌는 시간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 서둘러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저는 작사가의 노트 진행을 맡은 박채아입니다.
띠링 이따 거기서 보는 거 맞지? 시간 잘 맞춰 늦으면 반칙. 시계만 자꾸 보는 걸. 난 이미 교복 치마 대신
오늘 코너 작사가의 노트에서 여러분의 귀를 따뜻하게 녹여줄 주인공은 바로 작사가 서지음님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작사가님으로 아주 많은 히트곡을 보유하신 분인데요. 오늘은 그녀의 가사로 가득 찬 플레이리스트를 준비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위클리의 애프터스쿨 보내드리면서 오늘 방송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마치 춤을 추듯 발을 굴러 바람 그 사이를 가로질러 여기저기 멀리 아주 아주 멀리 저 끝까지 I'm so good with you. 내가 왔어 오랜 기다림을 끝내 움츠렸던 맘을
색색의 꽃을 피우고 꽃가루가 흩날리면 축제는 절정인걸, 끝나지 않을 이건 클라이맥스. 나의 모든 순간이 아름답고 눈부셔. 이거 하나만 기억해 지금이라고. 지금 들리는 이 곡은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예쁜 가사 덕분에 큰 사랑을 받았던 곡 아이즈원의 피에스타입니다. 그럼 끝까지 들려드릴 테니 저와 함께 노래에 흠뻑 빠져보실래요?
내가 정해 색색의 꽃을 피우고 꽃가루가 흩날리며 축제는 절정걸 끝나지 않을 이건 클라이맥스 나의 모든 순간이 아름답고 눈부셔 이거
마네킹 인형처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어색하지. 평소처럼 하면 되는데 또 너만 보면 시작되는 바보 같은 춤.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만 서면 어색해진다는 것을 마네킹 인형에 빗대어 표현하다니 작사가님의 작사 센스가 대단하신 것 같네요. 그럼 레드벨벳의 Dumb Dumb 계속 들려드리겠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어색하지. 평소같이 하면 되는데 또 너만 보면 시작되는 바보 같은 춤. 눈, 코, 입 표정도 팔다리 걸음도 내 말을 듣지 Alright. Uh-huh. Come on, girls. Let's go. 내가 왜 이러니? Uh-huh. 까만 여기. 너만 들려 honey.
이 곡은 아이오아이의 데뷔곡 크러쉬인데요. 사랑에 빠진 마음을 고백하는 곡이랍니다. 여러분도 한번 가사에 귀 기울여 들어보실래요? 그동안 평화롭던 내 일상은 안녕. 좋아하게 됐어. 빠져들고 있어. 이럴 줄은 몰랐어. 참 나도 내가 놀라워. 지금 내 심장은 크러쉬. 그럼 마저 듣고 돌아올게요.
너 때문에 어지러워. 온종일 네 생각뿐 다른 건 못하게 돼. 그동안 평화롭던 내 일상은 안녕. 좋아하게 됐어. 빠져들고 있어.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DKBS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DKBS 누구보다 정확하게 DKBS 공정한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DKBS.
Just tell me why 꽃길만 걷고 싶은 그대와 Tell me why 사랑만 받고 싶은
지금 흐르고 있는 곡은 우주소녀의 너에게 닿기를 이에요. 그리고 이 곡에는 이런 가사가 있답니다. 내가 살짝 스치기만 해도 뭐 이렇게 떨린지 내 마음을 깨워. 이른 꽃잎처럼 또 차곡차곡 차곡 내 안에 쌓인 너. 너에게 닿기를 이라는 곡의 제목처럼 이 사랑스러운 마음이 꼭 그 사람에게 닿았으면 좋겠네요. 그럼 마저 보내드리겠습니다.
I'm so fine, look so fine, 예뻐 보여. 갈수록 사랑받는 나기에 어쩜 수많은 사람들 중 그대만 우주에.
있잖아, 좀 늦은 거 아는데 해야 하는 말이 꼭 생겼어.
꼭꼭 숨겨왔던 나의 마음을 고백하는 노래 폴킴의 있잖아. 있잖아 좀 늦은 거 아는데 해야 하는 말이 꼭 생겼어. 지금 널 이대로 그냥 잃어버릴까봐 널 보던 내 눈도 널 떠올리면 웃고 있던 내 입술도 사랑이더라. 나는 하고 싶어 너랑 그 연애란 거. 이 가사 덕분에 사랑을 고백할 때의 간지러운 감정이 아주 잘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계속 듣고 올게요.
지금 나 하나도 괜찮지가 않아. 지금 널 이대로 그냥 잃어버릴까봐 널 보던 내 눈도
조그만 날갯짓 널 향한 이끌림 나에게 따라오라 손짓한 것 같았어.
세상의 끝이라도 뒤따라갈 테니 부디 내 시야에서 벗어나지 말아줘. 아침이 와도 사라지지 말아줘. 꿈을 꾸는 걸음 그댄 나만의 아름다운 나비. 내가 가는 곳이 세상의 끝이라고 해도 따라가겠다니 그녀를 사랑하는 마음이 여기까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가사가 예쁜 곡 엑소의 나비소녀 마저 보내드릴 테니 여러분도 한번 가사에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날 안내해줘. Yeah, 그대가 살고 있는 곳에 나도 함께 데려가줘. Oh, 세상이 끝이라도 뒤따라갈 테니.
처음 너를 만난 건 너의 기억보단 조금 더
오늘의 주인공 지음님은 사랑과 관련된 가사를 아주 잘 쓰시는 것 같아요. 지금 흐르는 곡인 러블리즈의 안녕 역시 사랑을 고백하는 노래랍니다. 우리 만날래? 내가 지금 할 말이 있어. 우리 만나자. 물어볼 게 있으니까. 용기 내서 하는 말이야. 그러니 솔직하게 대답해줘. 우리 만나자. 그냥 이런 친구 말고. 그럼 마저 듣고 돌아올게요.
거울 보면 하나 세고 둘을 세면 안녕. 우리 만날래. 내가 지금 할 말이 있어. 우리 만나자 물어볼 게 있어.
Oh, yeah. 내 맘에 새하얀 꽃잎을
지금 흐르는 이 곡은 오마이걸의 다섯 번째 계절입니다. 저는 이 곡이 몽환스러운 그녀들의 컨셉과도 아주 잘 어울리는 노래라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지 않으실래요? 있잖아, 사랑이면 단번에 바로 알 수가 있대. 헷갈리지 않고 반드시 알아볼 수가 있대. 이제 난 그 사람이 누군지 확신했어. 그럼 끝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저기 멀리 나무 뒤로 다섯 번째 계절이 보였나. 처음 느낀 설렘이야. 네 이름이 나 가슴 뛰게 만들어. 있잖아.
넌 나의 universe universe 머나먼 절반의 universe. 나로 아플 거라면 차라리 날 잊으세요. 눈부신 universe universe.
오늘 코너 작사가의 노트에서는 예쁘고 몽환적인 분위기의 가사들로 가수를 더욱 빛내주는 작사가 서지은님의 노트를 펼쳐보았습니다. 다들 즐거운 시간이 되셨다면 좋겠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민현의 Universe 보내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작사가의 노트 박채아였습니다.
하지만 닿을 수 없는 내 맘이 무너져. 넌 나의 universe universe. 머나먼 절반의 my universe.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최명우, 기술 임혜원, 진행 박채아, 제작의 DKBS였습니다.